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너의 꿈에 두 날개를 이천이십오 KUSF 대학배구 U-리그 조선대학교와 우석대학교의 맞대결, 자, 조선대학교 체육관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우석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민찬, 전재현, 문태준, 최경철, 유성호, 이해녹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자, 홈팀 조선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승원, 송수환, 이율, 오랑바야르, 심준호, 박인우 선수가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송수환의 서브 받아냈고요. 유성호 왼쪽에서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이번에도 왼쪽 수비가 됐고요. 박인우가 좋은 선택 맞고 나갔습니다. 조선대학교의 서브. 자, 이번에도 왼쪽 길게 블로킹 걸렸습니다. 이승원 선수가 이번엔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이번엔 백토스 받아냈던 박인우, 그리고 터치아웃이 선언됐습니다. 이승원의 서브, 이번에도 정민찬, 그리고 공격 성공합니다. 받아냈고요. 정민찬, 자, 블로킹 됐습니다. 그리고 박인우 속공으로 연결됐습니다.
아, 좋아요.
받아내면서 박인우 살려냈고요. 그대로 밀어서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삼 단 넘겼고요. 속공 이번엔 통했습니다. 이해녹, 최경철 직선 공격 성공.
그러니까 예, 그런 확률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엔 속공으로 득점을 해요. 어, 유성호 선수 받아냈고요. 이해녹 왼쪽 정민찬 주춤하면서 블로커 다시 한번 걸립니다. 유성호 강하게 떨어뜨렸습니다. 박인우 이번엔 뒤쪽 선택 걸렸어요. 정민찬의 블로킹, 강한 서브, 서브에이스로 마무리를 짓는 조선대.
아, 들어왔죠?
이십오 대 십이의 세트스코어, 어, 이 게임 스코어로 일 대 영 첫 번째 세트를 가져오는 조선대학교입니다. 이해녹 선수의 서브로 출발하겠습니다.
길게 때려줬거든요. 그게 성공할 수 있었던, 네.
그렇죠. 상황이었고요.
네.
박인우 속공 안쪽, 잠시 좀 범실이 나왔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에 심준호 선수 서브에이스예요. 심준호 또 한 번의 서브에이스, 연속 서브에이스.
밀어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인우. 어, 이율이 이번엔 잘 끌었어요.
아, 네.
받아내면서 박인우, 송수환 공격 성공. 심준호 이번엔 행운의 서브 에이스입니다. 네트 살짝 어우 그대로 넘어왔어요. 약간 주춤했고요.
아,
바야르가 여기서 공격을 성공시킵니다.
지금 경험을 많이 해야죠.
자, 김승민의 선택 속공이었고요.
선수들도 자리가 헷갈릴 겁니다.
그렇죠. 자, 김승민 또 한 번 이유를 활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조선대가 이번 세트도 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십오 대 십삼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기회가 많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세트 송수환 선수의 서브 범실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율 이번엔 서브에이스까지 기록을 해요. 수비가 됐던 우석대 정민찬, 그러나 심준호의 손에 걸립니다. 박인우 어렵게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바야르 터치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러면 다시 한번 조선대학교의 공격 기회고요. 파이프 공격! 또 한 번 바야르입니다.
조선대학교의 높은 벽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야르 선수의 강력한 서브, 서브 에이스! 연타 공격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파이프 공격! 바야르가 또 한 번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십팔 대 사, 열넉 점 차까지 벌어지게 됐습니다. 오, 여기서 흔들렸어요. 그러면서 그대로 벗어납니다. 서브로 포인트를 또 획득하게 되는 조선대네요. 박인우 살려내면서 송수환, 이번엔 반대편 이해녹, 최경철 터치아웃. 자, 박인우의 리시브였고요. 아, 디그였고요. 자, 그대로 넘어옵니다. 마지막 조선대학교 터치였습니다.
선수들이 언젠가는 또 주축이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이 경험해두는 것도 중요하죠.
네, 그렇죠. 자, 받아내면서 어, 그대로 넘어왔어요. 조선대학교 끝낼 수 있을지 뒤쪽에서 나오면서 송수환의 공격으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이십오 KUSF 대학배구 U-리그 조선대학교와 우석대학교의 B조 맞대결, 조선대학교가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챙기면서 시즌 두 번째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